내가 파이라이트가 똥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열심히 살아야겠네, 내가.
<laughs>
<laughs> 비웃었냐, 지금? 야,
아니, 뭐, 나비도 똥캔데, 뭐.
나 나비한테 십 초 벌컨 놔줘?
나는 해독캐만을 노려! 하지마! 하지마! 되돌아가지마! 되돌아가지마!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선도 넘지 마! 하지마! 나에게서 벗어나지 마! 호르부인 어디 갔어?
이 층 갔어.
오케이, thank you.
샤먼이었나?
저기요?
아, 아무튼 이 층 누가 다친 애가 올라갔어.
없는데 이 층에 아무도? 나는 감시자가 안 되나 봐.
<laughs> 감시자 하면 안 되나 봐.
네?
와, 사람 개 많아.
가지마.
아!
나에게서 벗어나지 마. 가지마! 가지마!
진짜.
전화 걸지 마. 전화 걸지 마.
하지 말라는 거 개 많아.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나랑 영원히 살아. 가지마. 하지마. 도망치지 마. 해독기 돌리지 마. 견제하지 마. 돌지 마. 벗어나지 마. 싫어. 가지 마. 그거, 그거 내가 때리던 앤데? 그거 꼭 잡아줘.
어, 나 바로는 모르는데.
에, 바로 보인 풀피야. 내가 그 개팬인데. 해독기 돌리지 마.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하지 마. 도망가지 마. 관 세우지 마. 음, 전화 좀 할게요. 여보세요? 맞아줘. 그냥 맞아줘. 아무것도 하지 마. 대신 맞아주지 마. 쟤 때릴 거야. 어, 그거 안 찾아.
어,
총 쏘지 마. 하지 마. 소설가 쓰지 마. 한쪽 치지 마. <laughs> 남이 발개 짧아. <laughs> 나는 왜?
넌 캔슬했죠?
나는 왜?
왜 나한테 그런 실행.
난 바로 지키러 갈 거야.
말 짧은데, 나!
잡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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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인 내가 잡았지? 아, 심리했어. 누가 살렸어?
해독기 돌리지 말라고. 돌리지 말라고. 나랑 장원 잘 자고 장원에서 가지 말라고. 가지 마. 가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돌리지 마. 해독기도 돌리지 말고 이 층도 올라가지도 마. 어? 하지 말랬다. 뒤졌다 너.
아! <laughs> 아, 이거 자꾸 때.
까텔로네? 뭐지?
아플러라고?
까텔로 까텔로. 하지 마. 판자 내리지 마. 나에게서 벗어나지 마. 안 맞았어. 안 때렸어 아직. 나에게서 멀리 가지 마. 어, 개짤마. 어, 벽에, 벽에 비비지 마. 싫어. 바텐더 그리고 안 쳐.
아, 언니. <laughs>
알겠어, 갈게. 미친놈이 누가 하도 켰어. 뒤졌다. 어떤 새끼야. 당장 따라와. 나와. 따라 나와. 하지 마! 총 쏘지 마! <laughs> 때리지 마. 아파. 나도 아파. 나도 사람이야. 아프다고. 감시자 사람 아니야? 나도 아프다고.
그치?
미쳤어, 지금? 나 지금 돌대가리라 그런 거야, 지금?
응.
지금 나 돌대가리 있어, 니가!
언니. 음. 언니.
나 바텐더랑 데이트 중, 지금. 나 바텐더를.
왜 걔랑 데이트해?
아, 심리학자랑.
왜?
자기야. 아니, 지금 나 저거로 하는데 존나 빨라, 심리학.
짜자바바라.
나 전사했지요.
악관사 관이,
나 전사했지요.
빰삐, 똥개 되게 열심히 게임하지 않아?
악관사 관 딴다.
아니, 이거.
아, 관 딴대.
섞어, 끄지 마! 깨지 마, 그거! 깨지 마! 열지 마, 문. 하지 마. 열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스톤 열지 마. 아, 그게 열어, 안 내 걸려. 나 빠서 어딨어? 여기 있네.
똥개 하지 말라는 거 개 많음.
구속적인 여자야, 나.
여기 의사 있어.
응,
나랑 전차 타고 있어. 이제 내릴 거야.
응.
오! 가지마, 구하지 마. 여기 아무것도 없어. 여기 의사 있나? 꺼져, 이년들아. 안 돼! 그래도 두 명 빼고 다 잡았다.
<laughs>